여러분, 식물성 고기 환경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최근 전문가들은 이걸 매일 건강식처럼 먹으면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식물성 고기를 꾸준히 먹을 때 생길 수 있는 위험성과 올바른 섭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건강식처럼 보이는 이유. 식물성 고기는 고기 대신 콩이나 식물성 단백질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살도 덜 찌고 콜레스테롤도 적겠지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겉보기에는 건강식처럼 보이지만 실제 안을 들여다보면 조금 다릅니다. 이. 나트륨 함량이 높다. 많은 제품이 고기 맛을 흉내 내려다 보니 소금이 많이 들어갑니다. 특히 가공된 패티나 소시지 형태는 생각보다 나트륨이 높아 꾸준히 먹으면 혈압 관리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삼. 포화지방과 첨가물의 함정. 식물성이라 해서 기름기가 적을 거라 믿기 쉽지만 실제로는 고기의 풍미와 식감을 위해 코코넛 오일 같은 포화지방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색과 맛을 내기 위해 각종 첨가물이 들어가 오히려 가공식품의 특성을 갖게 되죠. 사. 노화와 체중 증가 위험. 이런 성분들이 쌓이면 결국 칼로리 부담, 염증 반응, 노화 촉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고기 대신 먹으니 건강할 거야 라는 생각이 오히려 체중 증가와 생활습관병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겁니다. 오. 현명한 섭취법. 그렇다고 무조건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식물성 고기를 드실 때는 성분표를 확인해서 나트륨 포화지방이 적은 제품을 고르세요. 그리고 콩, 두부, 견과류, 채소 같은 자연 그대로의 단백질 식품을 기본으로 하되 대체육은 가끔 즐기는 정도가 가장 안전합니다. 정리하자면 식물성 고기는 무조건 건강식이 아닙니다. 균형 잡힌 식단 속에서 보조적으로 활용할 때 비로소 환경도 지키고 건강도 챙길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더 많은 건강 정보 받아보실 수 있도록 구독 부탁드립니다.